아, 얘 또 유튜브가 뽑는 애 뽑나 보네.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진다고?
아, 형 설마요 이걸 씨, 아무리
아니, 이거 지금 이미 역전당했는데, 내 느낌에는. 2업 됐잖아, 테란.
잘하시더라고요, 형들.
그래?
예. 제동이 형 지던데.
괜찮아, 홍규도 잘해. 제동이 형 졌다고?
예.
원래 잘해, 홍규는. 아니, 오늘 그냥, 오늘 마이크가 상태가 이래요.
형 그거 투아머리 빌드 그거 형 원래 있는 빌드예요?
응, 형이 옛날 대회 때 썼었어.
아, 어쩐지. 아니 대회용 빌드니까 내가 졌지.
무슨 <laughs> 대회용 빌드?
그 대회용 빌드잖아요, 투아머리.
투하물이?
네.
대회용 빌드 아닌데.
그렇던데요, 형?
옛날 대회 때 썼다고.
어쨌든 대회에서 썼으니까 대회용 빌드인 걸로 갑시다, 형.
알았어.
대회용 빌드에 졌다. 근데 형 9시 봤어요? vulture로? 아니, SCV로?
아니? 그냥 9시로 찍고 갔는데?
와, 아니 보통 미네랄 멀티 먹을 거로 생각하지 않나요?
아, 근데 뭐 어차피 갔다 가나 안 갔다 가나 똑같은데 뭐 갔다 가는 게 낫지.
와,
배제하지 말란 말이야, 짝지야, 게임할 때. 어? 배제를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진짜로. 근데 넌 12업 있는 빌드냐?
형 이기려면 해야죠. 네?
12업 있는 빌드냐고.
12합이요?
12업.
12합 있는 빌드죠.
12업이 왜 있는 빌드야? 게이트 더블한테 져 있더만.
12합.
응.
아니 그게 원래 드론, 아니 그 재욱이 형이 그 형 그 고수들끼리 심리전 아니죠? Cannon photo cannon 러시하는 거 심리전 건 거. 그게 좋았죠. 그거 아니었으면 드론으로 좀 시간 끄는 건데. 와, 생더블 하시네.
그래도 홍규도 노삼에 때릴 수 있다.
이럴 때 노삼에 스타팅에 지는 게 좋지 않나요, 형?
좋지. 근데 얘 3시에 지을 것 같아, 하는 게.
셋이도 근데 성큰 그 한 곳에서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괜찮다.
셋이 괜찮다, 홍구야. 좋다.
홍규 이런 게임 잘하긴 하는데.
이런 게임 잘하죠. 약간 기계적인 게임. 항상 해오던 게임.
형한테만 줘. 형 집중해서 형이 이길게.
아, 형 근데 왜 홍구랑 할 때 선팩 안 해주세요, 형?
왜, 원원원?
네, 원원원 하는 것 좀 보고 싶었는데.
아, 그냥 이것저것 하는 거지. 최근에 원원원한테 졌어.
아, 진짜요?
형은 지면 똑같은 거 잘 안 해.
오.
바꾸지, 바로 심리전 쓰지.
역시, 역시.
역시 역시 뭐.
역시 영호 형은 달라. <clears throat> 투베러. 근데 형 이러면은 딱 테란이 이제 사가스 안 준다 마인드로 게임하면 할만하지 않나요? 테란도?
그치. 괜찮지. 근데 이런 맵은, 근데 그 홍규도 그런 게임 잘해가지고.
네.
그리고 4가스 안 줘도 3가스에서 울트라 나오잖아, 나오기는.
나오긴 하죠.
근데 꼭 4가스 먹고 울트라 뽑으려고 하는 그 성향이 있어, 저그들이. 3가스에서 뭐 해버리지. 정우 형이 잘해, 그런 거.
오. 3가스 울트라.
음,
형 이런 상황에서 미친 저그는 별로죠.
별로야. 미친 저거는 그냥 난 무조건 별로란 마인드. 원원원 아니면.
와. Defiler 있는 미친 저그도 별로예요?
별로란 마인드. 아니, 너 근데 왜 아침에만 너 웬일로 저녁에 방송했어?
저요?
음.
아, 저 이제 밤낮 안 가리고 열심히 하려고요, 형.
그러니까 왜 아침에만 해, 너?
아니, <clears throat> 저녁에는 좀 자기만의 시간 갖고 교양 좀 키우려 했는데
응. 아니, 스타를 했으면 딱 스타 이제 올인할 거면 요것만 그냥 뼈 빠지게 해야지.
이제부터 하루에 14시간씩 꼭 할게요, 형.
어, 진짜로?
네.
와, 그러면 너 진짜 이것보다 방송 훨씬 잘 될걸? 14시간 하면 진짜로?
근데 저녁에는 어차피 방송 켜봤자
응.
10에서 20달이라 형 괜찮아요.
음. 그럼 그래서 낮에만 하는 거야?
네네. 그래서 낮에는 시청자 괜찮게 나오니까 낮에 하고 저녁에는 또 형들한테 양보해드리고.
음, 음. 양보?
아, 양보가 아니지.
아니, 양보해줘.
양보가 아니구나.
양보해줘, 이 자식아.
아, 아니에요. 그대로. 오, 상황 괜찮다.
왜 싸우냐? 누구야? 왜 싸워? 상황 괜찮은 건가?
상황이요?
음, 음.
3번 아닌가요, 이거?
와, 근데 하나씩만 박아도 됐는데, 성큰.
아유, 센스가 없네.
음.
아니, 야, 바보야. 입구 막힌 거 알면서 뭐해?
이거 먹어야겠다, 마린. 어거지로.
씨.
홍구, 근데 이럴 때 홍구 하는 거 무조건 똑같아요. 방어 뮤탈 찍으면서 하이브.
방어 뮤탈? 와, 어? 잘 싸웠는데?
Nice, nice, nice.
와, 이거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개 잘 먹었다, 이거.
와,
이거 큰데?
잘한다. 쉽게 먹었다, 너무.
궁금하다. 이런 게임 어떻게 할지, 홍규.
무조건 지금 방업 찍었어요, spire. 안 찍었으면 제가, 예.
롤 얘기 하지 마세요. 롤 얘기 강퇴합니다, 지금부터. 왜 갑자기 롤 얘기 하는지 나 이해가 안 되네. 스타 보세요.
이거 하이브 하면서 fast hive 하더라고요. 근데 방업 뮤탈 가면서. 근데 지금 드론 늦었네? 판단 괜찮다.
방업 찍었어?
찍었을걸요?
맞아?
아니, 진짜 홍구 무조건 방업이에요, 이거.
그만 싸워, 그만, 그만.
와, 근데 성균이 형 그거다. 땅크러쉬.
와. 근데 이거 방어 뮤탈이면 좋아.
근데 형, 네, 맞아요. 방어 뮤탈이면 괜찮죠, 형. 아니, 근데 또 요즘에 발키리 찍어가지고 짜증나던데, 방어 뮤탈 할 때마다.
방어 뮤탈이 왜? 발키리한테 왜 짜증나? 좋은 거지, 방업 찍어놓으면?
그런가?
왜 안 좋아? 발키리한테. 발키리 방업인데.
그냥 뮤탈 자체가 발키리한테 너무 약하지 않아요?
약하긴 한데, 근데 이렇게 멀티 먹은 상황에서 여기서 발키리 간다고, 테란이?
아, 못 가나요?
어떻게 가? 발키리 이제, 야, 지금 이거 제일 빠른 테크인데 아직 한참 남았는데, 발키리 뜨려면?
네. 아니, starport를 아예 안 갔네? 아, 그냥 탱크구나. 아, 형 이거 그 빌드다, 그 빌드. 4배럭 탱크러쉬. 맞죠, 형? 근데 이거 막힐 것 같은데. 방어 뮤탈이라.
열심몰몰은 진짜. 방어 뮤탈, 쟤 방어 뮤탈이야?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형, 저랑 내기 하실래요? 저 믿어보세요, 형, 진짜.
갔다, 탱크. 이제 뮤탈만 찍으면 된다. 오, 이거 근데 3가스라서 뮤탈만 찍으면 돼서. 인정?
그쵸. 인정. 저 영호 형이랑 막막.
뮤탈이 오늘 왜 이렇게 약해? 방업 안 되잖아, 임마.
아니, 형, 좀만 기다려봐요. 방업이 좀 늦게 돼.
와, 근데 뮤탈. 와, 쎄, 쎄, 쎄. 홍규코 쎄. 와, 근데 테란 01업 돼 있네.
와, 좋아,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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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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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좋아, 좋아.
다 잡았는데, 거의?
아니, 뮤탈 괜찮아. 이거 삼가스라 뮤탈 많이 나와. 괜찮아. 방업 언제 되냐? 그거 될 때 됐는데.
난
와, 근데 형 10시 해처 진짜 몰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뭐, 막 하는 거지.
<laughs> 아, 공업을 찍었네요?
어, 공업도 근데 방업이랑 어차피 인정. 비슷하니까.
그렇죠. 형, 제가 홍자를 인정하십니까, 형?
홍자란이네요. 이거 무조건 막히지, 이거.
그러니까 말이 한 부대도 안 돼요, 이거. 한 부대네. 그냥 어택 당해도 써먹겠다, 홍구야. 가자.
가자.
와, 좋다.
빨리 먹어야 된다, 근데. 더 오기 전에.
와, 나이스. 와, 이거 어떻게 써?
와, 끝났다, 게임. 이것도 계속 짤 쳐야지.
형, 홍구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맨날 방어 메탈 가면서 럴커 늦게 가면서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응. 어,
형, 이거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알면 어떻게 할 거야?
형은 그냥 빨리 two star 올리지.
오, 빠른 two star.
음. 형은 오히려 트리플 빨리 먹으면 무리 안 해. 가난하게 한단 마인드야. 그러면서 빨리 형도 부자스럽게 하지, 게임.
네.
이건 이겼다.
와,
인정?
이겼죠, 이거. 이거 지면은
음. 지면 진짜,
사람 새끼 아니죠.
어, 그치. 그냥 쌍욕 박아야지.
제가 형 대표로 한마디 할게요.
한마디 해라, 진짜로. 와, 이거 성균이 형 너무 불리하니까 bionic 가는 거 봐. armory까지 지어놨는데.
지금 솔직히 테란 GG 쳐도 된다, 이거.
그치. 빡세.
one star라서 dropship도 안 나오고. 와, 근데 열심히 멀티 좋다. 와, 아, 잘한다, 이공구. 와.
응? 도와달라는 말 없었어, 제동이 형.
형, 알파고님 잘하던데요?
응? 그럼 잘하지 못하냐?
아니, 그저께 5대0으로 개털렸습니다, 형.
응. 너 근데 맨날 털리잖아.
아니, 근데 한참 이제 영진이 형 이기고 자신감 찾는데, 와, 5대0으로 개털렸어요.
어, 어. 아, 당연히 잘하지. 괜히 우승하겠냐. 짭제야.
그때 상처 컸습니다, 형. 자존심의 타격이,
당연히 컸어?
예, 그 낮방 저그 원탑으로서 자존심이,
나빵 저거 원탑이라고? 오.
낮방에 저그가 저밖에 안 끼거든요, 형.
음, 음.
아, <clears throat> 와, 8시 너무 좋다.
너 영진이 형한테도 원래 개 털린다며.
<laughs> 형, 마이너 리쌍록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laughs> 어, 한번 들어본 것 같아.
우리끼리 그렇게 지었는데 치열해요, 우리. CMSL 동반 4강 진출. 은근히 이거
언제 해? CMS인가 그거?
그거 나이스 그 이번 주 일요일에 4강이에요.
누구랑?
기석이 형이랑.
기석이?
기석이 형이랑. 네네.
오, 재밌겠네.
5판 3선 치열한 혈전
기석이가 저그전 요새 좀 안 되더만. 좀 많이 부진하더만, 저그전이.
투엠 메탈에 좀 약하시던데요.
그러니까 너, 그럼 약간 그런 거 하겠네.
형, 그 병구 형이랑 보셨나요, 게임? 8강전?
못 봤어. 너 병구에 몇 대 몇으로 이겼는데?
아, 3대 2요.
오, 완전 박빙으로 이겼네.
마지막 게임 진짜 명경기니까 자기 전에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 왁게임 명경기였어? 알았어. 자기 전에 한번 볼게.
네, 형.
응.
역대급 경기였어요. 다들 끝나고 와서 역시 짭제 막 다 난리 났어요.
진짜?
그 토스 한 방에 앞마당 본진 다 날라갔는데 역전에.
진짜?
네.
뭐야? 뻥치지 마.
<laughs> 진짜예요, 형.
네가 어떻게 그런 걸 이겨. 병구 형한테.
네?
병구 형이 역전패 당한 거야?
그렇죠.
아니, 100대 0 경기 역전당할 뻔한 거라며.
아니, 형, 아, 또 스타 또 그런 맛 있잖아요. 100대 0 경기 다시 솔직히 100대 0으로 된 거, 100대 0 경기는 맞는데, 그 본진 다크에 드론이 30마리 정도 쓸려가지고,
음. 야, 근데 10시 꿀이다.
다시 100대 0
성균이 형 10시를 모른다.
그러게요. 이거 바로 여기 미네랄 무티 공격 가, 아니, 한 명이 공격 가면 개꿀인데?
음. 끝났네?
히로를 하네?
성균이 형이 딱 네가 말한 대로 했는데, 그치?
뭐요?
사가스 안 주는 식으로. 얘 뭐하냐? 아, 잠깐만. 얘,
예, 맞아요. 딱 그런 식으로 했는데.
음.
와, 10시는 진짜 심합박이다.
어, 잘 죽이네.
10시 판단 너무 좋은데? 은근히 똑똑하네, 얘.
음. 플레이가 나오면 끝나겠다, 그냥.
와, <laughs> 진짜 쥐새끼 멀티. 와, 10시를 먹을 생각을 해.
어, 잘하네.
형이었으면 발견했나요?
형? 글쎄, 게임 해봐야 알겠다.
발견했어요, 형이었으면.
형 근데 몰래멀티 잘 안 당하긴 해. 그냥 습관이 돼 있어. KT는 원래 습관이 있어. 몰래멀티에 대회 때 지잖아?
네.
너 만약에 대회 나가는데 너 몰래멀티에 져. 너 영구로 못 나가. 진짜로. 그 정도야. 역전패 당한다? 몰래멀티에?
네.
KT는 진짜 영구적으로 못 나가.
아, 진짜요?
그냥 걔, 그냥 거의 매장급이야. 진짜로 KT는. 진짜 몰래멀티 제일 싫어했어. 코칭 스텝이. 몰래멀티에 역전패 당하는 거.
몰래 해처리는요, 형?
어?
몰래 해처리는요?
몰래 해처리 이런 거는 괜찮지. 근데 그건 전략이니까. 근데 몰래 멀티는 방심으로 지는 거잖아. 그럼 진짜 옛날에 그랬어.
아,
그래서 나는 솔직히 배제까지는 안 당하는데 나도 습관됐지.
네.
하도 애들한테 몰래 멀티 강조하니까. 뭐하냐, 근데 10시 이거? 뭐냐, 야, 얘 뭐하냐?
뭐하냐, 야.
뭐하냐?
야.
야, 이 방심 고릴라 자식 또, 와, 이거!
아니, 이거 여기 날아가면 이거 지는데?
얼씨구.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설마, 아니, 아, 장난하지 마.
이게 왜, 방금 병력도 없는 줄 알았는데 병력도 많았는데, 앞마당에? 왜 커너 안 탔지?
아, 아니, 장난하고 있네. 홍구야, 너 진짜 죽는다?
<laughs> 너 싸우면 질 것 같은데? 홍규, 개쩔 것 같은데? 요새 그거 킥복싱 배운다며.
음. 아, 그니까. 이게 요새 뭐 농구하고 다니던데요? 농구하고 다니던데? 무슨 아프리카 야방에서.
맞아. 아, 얘 또 유튜브가 뽑는 애, 뽑나 보네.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이거 진다고?
아, 형, 설마요, 이거, 씨. 아, 형, 아무리.
아니, 이거 지금 이미 역전당했는데, 내 느낌에는. 2업 됐잖아, 테란.
와, 사람 새끼 아니긴 하다, 얘.
아니, 히드라가 겁나 센 줄 아나. 맘에한테 녹는 그 조합인데, 디파도 없이.
아니, 괜히, 그냥 울트라 뽑으면 되지. 괜히 막 못 뿌린다니까, 얘?
그니까, 얘 힐을 왜 하냐, 힐을 못,
그러니까 히어로를 왜 하는 거야? 아니, 지기만 해봐라, 홍구야. 너 지면은 넌,
근데 이런 게임은 이렇게, 와, 이거 이렇게 가는 게임이 아닌데, 이거는 지지 받았어야 돼, 지금. 끝낼 수 있을 때 못 끝내면 그것도 혼나, 진짜.
아, 진짜요?
연습생일 때.
와.
사실 그건 윤열이 형이 되게 싫어했어. 이렇게 딱 게임 끌고 간다.
아,
그 윤열이 형이 진짜 싫어했어.
저그가요?
아니, 유리한 게임. 이렇게 끝낼 때 못 끝내면.
아,
셋이 먹고 vessel 잡자.
와.
scourge 있잖아, 셋이.
야, vessel 잡아.
야, 셋이 있잖아, 임마. Scourge. Vessel 살려보내주냐?
스쿼드 있잖아.
왜 이러냐?
아.
와, scourge가, vessel이 scourge인 대로 가야 움직이네. <laughs> 잡았어, 그래도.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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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잡긴 했어.
야, 잡았어. 6시 먹고 있네, 이러면서.
아, 근데 형 이거 졌는데요? 이거 테란 뭐지? 어, 아니 근데
와, 3-3업 됐네.
아니 형 할만하지 않아요? 그래도 테란 한마당 다 올라갔네.
게임은 할만하지. 너무 유리했잖아, 게임, 진짜로.
그치. 아, 얘는 솔직히 이 게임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나한테 욕 먹어야 맞죠, 형.
헤이! 아니, 너는 그냥 져놓고 무슨 할 말이 있냐, 근데 그러고 보니까.
아, 또 형 섭섭하게 왜 그럽니까 또.
아니, 또 그러는 게 아니라, 너 그냥 졌잖아, 이 자식아. 옆 시비하고 하면서.
그래도 KT에서 약간 참신한 전략 이런 건 안 좋아했나요, 형?
좋았지. 그런 거 같이 만들면 되게 뿌듯했어, 코칭 스텝이.
약간 참신하게 12업 이런 거 어때요?
뭐?
12업, 12업.
그러니까 문제야. 그 정도가 참신하다. 현역 때는 진짜 그 정도 그냥 이상한 헛build. 아니, 그게 무슨 참신한 빌드야. 무슨 참신 얘기를 꺼내고 있어.
헛빌드요?
헛build. 그냥 개build라는 거야, 개build.
아,
어? 알았지. 이제 쓰지 마.
아, 아, 예, 안 쓸게요, 이제. 아, 근데 필드가 갈려. 아니, 원래 포지더블 노리는 빌드인데.
음,
아니, 근데 진짜 영호 형이 그 몰래멀티에 당한 경기가 있으면은 그걸로 말 좀 해볼까 했는데 생각이 진짜 안 나네.
음, 형 없어. 물물에 당했던 거. 옛날에 좀 신인 때나 있을걸, 아마? 그, 형 전성기 오고 나서는 그때부터는 이제 없을걸. 신인 때 형도 막 몰래멀티 지긴 했을걸. 다 경험이야.
와,
경험이 쌓여야 돼. 대회 때는 특히 몰매 같은 거 안 당하려면 경험이 돼야 돼. 아, 근데 뭔가,
근데 형 모든 멀티 시프트로 다 찍는단 말이죠, 형.
어, 그치.
색깔.
어제 민철이 형한테 셋이 몰몰 당했다고? 언제지?
어?
셋이 몰몰? 아, 그 몰몰 당한 거 아니지. 나 알고 있었어, 3시에 있는 거. 스캔 다 뿌려봤는데. 그건 그냥 투에 뮤테를 진 거지. 3시에서 돌아가지도 않았는데, 제대로.
아, 맞다, 형.
응?
생각해보니까 형 블록체인에서 저 9시 몰래 멀티에 졌잖아요. 저 미친 저거하고.
그러네.
아니요, 그 경기 짭튜브에 떡하니 있는데
무슨 튜브?
짭튜브요.
너 유튜브 해?
아, 했다가 이제 접었어요. <laughs> 아, 형 근데 경기 은근히 할만해 이겼는데요, 그래도?
이제 이길 것 같다, 이제는.
오, 그래도 이걸 이겼네 또.
성균이 형이 두 번째 몰래 멀티를 모르네, 6시.
아, 그러게요.
<laughs>
<laughs>
왜 웃냐? 뭐지? 왜 웃냐?
아니요, 아니에요.
뭐?
<laughs> 이거 이겼네. 다행이다.
웃겨? 너 형 한번 골탕 먹였다 이거지?
예, 아니 기뻐서 형 이겨가지고.
그게 웃겨?
<laughs> 아니, 형 이겨가지고.
뭐 이겨서야.
기뻐서 웃어요. 이걸 역전했네. 아, 그래도 이게
아니, 근데 디파를 안 뽑네? 아, 너 커피쇼라.
또 잡았네.
너 좀 나가라. 방방바를 못하네, 방방바를.
<clears throat> 그치, 방방방 하세요.
그니까. 너를 오지게 까는 거야, 짭짝을. 형이 내보내서 잘했지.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형.
어. 와, 3-3 돼서 겁나,
와, 히롤 좋네.
싫어, 겁나 세다. 3-3 되니까.
와, 히롤 보소. 형, 그거 봤어요?
응?
뭐지? 럴커가 01업이 되면은 마린이 강이 2업이 돼도 두 방에 죽어가지고 럴커 01업 찍으라는 말이 있었는데
응. 진짜로?
와고 실인계 올라갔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해요?
근데 그 여유가 돼?
아, 저는 근데 하다가 그냥 안 했거든요. 좀 어차피 울트라가 중요하다 생각해서. 근데 6시 그 와중에 밀리고 또.
여유, 근데, 잠시만. 잠시만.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그 마이크가 제가 그 약간 완전 이상하게 들리거든요, 지금.
아, 무배가 그거 텔레포트 나이스.
그 무슨 화장실에서 하는 것처럼 갑자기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나이스.
아, 아.
네네네. 아무것도 안 건드렸거든요.
아이고, 야, 뭐 하는 거야.
그 어제 방종하고 그냥 오늘 방송 켰는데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나이스.
짭짜야, 너랑 격이 다르다니까.
예, 예, 예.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